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300만원대로 구매 가능한 가성비 좋은 중고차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SUV 모델들만 몇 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보시면 SUV 300만원대로 구매하시는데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문의 주실 때는 전화나 카카오톡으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이나 문자는 제가 확인이 늦을 때가 많기 때문에 전화나 카카오톡으로 부탁드리면 조금 더 빠르게 가능합니다. 그럼 차량 어떤 차량들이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처음으로 소개하는 차량입니다. 바로 렉스턴 2 RX7, AWD 4륜 모델입니다. 가격 350만원이고요. 주행거리 21만 킬로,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08년에 AWD 4륜 렉스턴 차량 살펴보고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사이드 스텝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 실내 모습도 보겠습니다. 주행거리 21만 킬로, 핸들 모습, 핸들 리모컨, 그리고 센터 fascia 쪽 시트 1열, 2열 깔끔합니다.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센터 fascia 쪽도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대시보드 쪽 깔끔하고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 하이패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휠 타이어 모습, 그리고 지금 보시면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 보시면은 교환이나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렉스턴 차량 또 살펴보겠습니다. 슈퍼 렉스턴 RX4 2륜입니다. 이 차량 320만원이고요. 네, 주행거리 23만 킬로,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연식도 좋습니다. 2011년. 네, 지금 렉스턴 차량 살펴보고 있습니다. 렉스턴 차량 자체가 뭔가 웅장하고 차량도 사이즈가 굉장히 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남성 고객분들이 뭐 세컨 카로 운영을 하시든 아니면 뭐 이렇게 그냥 뭐 짐을 싣고 뭐 이렇게 사용하시든 어떤 용도로 사용하시더라도 굉장히 만족도가 괜찮으실 겁니다. 네, 렉스턴 차량 살펴보고 있고요. 주행거리 23만 킬로, 네, 핸들 리모컨, 그리고 센터 fascia 쪽 확인하고 있습니다. 네, 시트 상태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1열, 2열 시트 깔끔합니다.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 휠 타이어 모습, 그리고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어요. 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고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뒷좌석 열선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는 녀석입니다. 이 차량 지금 보시면은 사고 부위가 지금 외판에 사고가 있고요. 그리고 전판넬, 그리고 인사이드 판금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하지만 뭐 금액 대비했을 때 전혀 뭐 주행에 크게 지장이 없는 상태에서 저렴한 금액대면 이런 것도 메리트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바로 보는 차량 그랜드 카니발 차량입니다. 가격 320만원, 주행거리 16만 킬로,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10년입니다. 연식도 굉장히 좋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루프 캐리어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레저를 하시거나 뭐 아니면 오프로드, 뭐 또 캠핑 이런 거 하실 때도 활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루프 캐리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색깔도 지금 자주색 계열인데 굉장히 실제로 봤을 때 예쁜 색깔이고요. 이 차량 보시면 실내도 살펴보겠습니다. 주행거리 16만 킬로대, 핸들 모습 네, 깨끗합니다. 그리고 시트도 1, 2열 네, 양호하고요. 지금 보시면 네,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기어봉 쪽 깔끔합니다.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금 휠 타이어 모습까지 살펴보고 있습니다. 하이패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접이식 미러까지 들어가 있어요. 루프 캐리어 장착되어 있는 이 녀석입니다. 이 차량 보시면 지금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이어서 살펴보는 차량 윈스톰 차량이고요. 7인승의 네, 이 차량 4륜입니다. 4륜 많이들 또 좋아하시는데 4륜 차량 가격은 310만원, 주행거리 20만 킬로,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네, 윈스톰 차량 4륜 모델 살펴보고 있습니다. 네, 이 차량 지금 네, 주행거리 20만 킬로, 20만 4천 킬로 주행했고요. 핸들 리모컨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이 굉장히 좋죠. 네, 시트 그리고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2열 시트, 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보시면 지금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선루프 그리고 roof rack 장착되어 있습니다. 휠 타이어 모습, 그리고 지금 보시면 전동 시트 그리고 스마트 키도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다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 지금 보시면 네, 교환이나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이어서 살펴보는 차량, 네, 그랜드 카니발 프레지던트 차량입니다. 이 차량 370만원이고요. 주행거리 19만 킬로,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09년에 그랜드 카니발 차량 살펴보고 있습니다. 네, 외관 모습 네, 쭉 살펴보고 있고요. 네, 실내 모습까지 살펴보고 있습니다. 주행거리 19만 킬로, 핸들 모습, 네, 그리고 시트도 1, 2열 네, 깔끔합니다. 지금 보시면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썬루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주차 센서 들어가 있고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오토 슬라이딩 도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네, 파워 트렁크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굉장히 메리트 있죠. 네, 이 차량 보시면은 사고 부위는 있어요. 사고 부위는 있지만 사실 뭐 금액이나 옵션이나 주행거리나 현재 관리 상태나 뭐 현재 상태 봤을 때 네, 충분히 메리트 있는 녀석이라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윈스톰 차량 살펴볼게요. 윈스톰 차량, 네, 이 차량 가격 390만원, 7인승 차량입니다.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아요. 94,000km밖에 주행을 안 했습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10년에 윈스톰, 네, 윈스톰 주행거리 짧은 차량 살펴보고 있습니다.
네, 실내도 보여드릴게요. 주행거리 94,000km, 핸들 모습. 네, 시트도 지금 보시면 굉장히 깨끗합니다. 예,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버튼류 깔끔합니다. 기어봉 쪽도 깔끔하고 대시보드나 이런 부분들도 깔끔합니다. 지금 보시면 네, 전동 조절 미러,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고요. 네, 이 차량 교환이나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이어서 살펴보는 차량, 네, 뉴 로디우스 차량입니다. 11인승 차량이고 가격이 굉장히 좋아요. 네, 가격이 309만원입니다. 주행거리도 짧습니다. 8만 킬로밖에 주행 안 했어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10년 연식도 괜찮습니다. 이 차량 살펴보고 있어요. 로디우스 차량이고요. 짐을 싣거나 뭐 사람을 태우기에 정말 괜찮은 차량입니다. 금액 대비했을 때 가성비 좋은 녀석이고 이 차량 83,000km 주행했습니다. 핸들 리모컨, 그리고 기어봉 쪽이나 뭐 시트 상태 1, 2열 네, 모두 다 양호합니다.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예, 양쪽에 다 열선 시트 들어가 있는 녀석입니다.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고요. 주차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 차량 보시면은 네, 교환이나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이어서 산타페 CM 차량 살펴보고 있습니다. 가격 390만원, 주행거리 15만 킬로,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07년에 산타페 CM 차량 살펴보고 있습니다. 네, 외관 모습 살펴보고 있고요. 네, 사이드 스텝도 들어가 있고, 지금 보시면 외관 모습, 네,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행거리 15만 킬로, 그리고 핸들 모습, 네, 양호합니다. 그리고 시트도 1, 2열 양호하고요. 기어봉 쪽 깔끔하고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 네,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썬루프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네, 주차 센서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보시면은 뒤쪽에 트렁크랑 백판넬 판금 있는 차량이에요. 뭐 나머지 부분 전혀 지장이 없고요. 차량 괜찮습니다. 네, 이어서 그랜드 카니발 가격 300만원입니다. 주행거리 13만 9천 킬로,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07년에 그랜드 카니발 차량 살펴보고 있습니다. 네, 그랜드 카니발 살펴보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 주행거리는 13만 9천 킬로, 핸들 모습, 그리고 지금 센터 fascia 쪽도 깔끔하고요. 시트 1열, 2열 깔끔합니다. 네, 버튼류 뭐 까진 부분 없고요. 그리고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기어봉 쪽 괜찮습니다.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DPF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수도권 운행 가능한 차량이니까 네, 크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접이식 미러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보시면 네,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살펴보는 차량 뉴카렌스 차량이고요. LPI 모델이에요. 예, 이 차량은 가격 320만원, 주행거리 18만 킬로대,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08년에 뉴카렌스 차량 LPI 모델 살펴보고 있습니다.
LPI 모델이니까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여기 가로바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주행거리 18만 8천 킬로, 핸들 깔끔합니다. 시트 1열, 2열 양호하고요. 뒷좌석 송풍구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지금 보시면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센터 fascia 쪽, 대시보드 쪽, 그리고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고 휠타이어 모습까지. 이 차량 지금 보시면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300만원대로 구매 가능한 가성비 좋은 중고차들 소개시켜드렸습니다. 그 중에서도 SUV 모델들만 따로 뽑아서 이렇게 설명드렸는데, 300만원대로 중고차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영상 보시고 아, 금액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구나를 정확하게 파악을 하셔야 합리적인 금액으로 중고차 구매가 가능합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